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발음이 왜 꼬이네. 이번에는 그 이게 알톤 모델이에요. 알톤 로드마스터인데, 이게 제가 항상 하이브리드 아팔란치아만 타고 다니다 보니까 아팔란치아만 한 팔 년 탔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로드 자전거에 대해서 땡기더라고요. 로드 아니면 엠티비 둘 중에 하나는 꼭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염원이 간절하니까, 너무나 염원이 간절하니까 그 우주에서 그걸 들어주네요. 그 같이 일하시던 근무하시던 분이 이 로드 자전거가 하나 생겼는데 그걸 저한테 넘기셨어요. 그것도 어떻게? 공짜로. 처음에 이 타이어가 좀 펑크나 있었어요, 양쪽 다. 그래서 타이브, 타이어 펑크난 거 양쪽 다 그 교체하고, 그 다음에 좀 수리했어요, 여기저기. 핸들도 너무 낮아갖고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핸들 높이 온, 아이고, 안 보이네. 핸들 높이 올리는 이게 있어요. 이거, 이거, 이거. 이 녀석을 이만 오천 원 줬나? 주고 이제 장착해서 핸들 높이 올리고 그러고 해서 타는데, 어, 일단 이 녀석 가볍습니다. 가볍고 십 킬로그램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십 킬로그램 넘을라나? 일단 십 킬로그램 안팎입니다. 그리고 이거 구동계도 이게 소위 뭐 소라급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클라레스급인가? 클라레스구나. 클라, 클라레스. 클라레스급인가 뭐 그런 건데 이게 잘 돼요. 잘 넘어가고 탁, 탁 잘 되고 기어 변속도 좋고 다 좋은데, 어, 뭐 자동, 이 자전거도 잘 나가요. 잘 나가는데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이 자전거 문제가 아니라 결국엔 제 문제죠. 제가 몸무게가 지금 백오 킬로그램 나가는데 백오 킬로그램가 타기에는 조금 내가 조금 어딘가 모르게 좀 약해 보여. <laughs> 솔직히 그 이거는 저한테도 이 녀석한테도 할 짓이 아닌 것 같아요. 결국에는 뭐 이것저것 고쳐서 그 로드 자전거 타보고 싶은 염원은 풀었지만 그냥 저는 팔 년 된 아팔란치 하나 계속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엠티비로 갈아타든가. 로드는 저랑 좀 안 맞네요. 좀 단단한 로드를 봤으면 모르겠는데 로드들이 보면 다 얍실하더라고. 그냥 좀 제가 타면 위험은 위험한 것처럼 느껴지는. 결국엔 제가 살을 빼야죠 뭐. 이건 구십 킬로그램 이하가 타야 돼. 아, 맞다. 그 삼천리 자전거 중에서 보니까 로드 그 엑스알엑스인가? 그 녀석은 좀 단단하게 생겼던데 대신 무게는 좀 있을 것 같아요. 가벼운 거 타다가 무거운 거 타려고 하면은 잘 타기 힘들어요. 그것도 문제가 있죠.
제가 그걸 어떻게 느끼냐면, 그 하이브리드 제 아팔란치아 그 녀석이 한 십칠 킬로그램, 십팔 킬로그램 돼요. 되게 무거워요. 되게 무거운데 이 녀석으로 갈아타니까 이게 가볍다, 가볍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이더라고. 그러니까 그 들고 다닐 때도 편하고 끌고 다닐 때도 편하고, 그리고 왠지 모르게 좀 더 자전거가 편하게 나가는 것 같고. 하지만 그 제 몸무게로서 이 로드 자전거 타는 거는 에, 아닌 것 같아요. 구십 킬로그램 이하가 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가벼운 이 녀석을 놔줄 수밖에 없는 게, 어, 조만간 타다가 이 제가 계속 타고 다니다가는 어떤 언덕이나 뭐 턱 같은 거 만, 만나면은 그 얘도 박살 저도 박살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거는 중고나라에다가 넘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넘기기 전에 영상 마지막으로 이 녀석과의 추억을, 추억을 한번 더듬으면서 빠이빠이 빠이빠이 再见 <laughs> さよなら. 아무튼 잘 있어라. 좀 늘씬한 주인 만나서 너도 고생하지 말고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.